40개, 40개도 못 사. 2월 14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님 생일인가요? 제가 아까 뭐라 했죠? <laughs> 나무위키 생기면 넣어야지. <laughs> 넌 누구 편이냐? 예, 오늘부터 반드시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역사를 잊은 자 미래도 없다. 오늘부터 반드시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성하셨잖아. 오? 와, 좆될 뻔했네. 금자금자야, 3월 26일이 무슨 날인지 아니? 몰라요, 씨발. 저 지금 바쁜 거 안 보이세요? 아니, 그거 2월 14일이라며. 그거 2월 14일이라면서요. 사형 선고일. 아, 집행일이랑 선고일. 아니, 제가 롤을 하고 있어가지고 원래 알고 있었는데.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안중근 의사 사형 집행일과 선고일을 헷갈린 죄. 누가 죄인인가? 2월 14일과 3월 26일을 구분하지 못한 죄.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롤 한다고 나락 질문을 대충 대답한 죄. 반드시 기억하겠습니다. 역사를 잊은 자 미래도 없다. 반성하겠습니다.